찰스 다윈 종의 기원을 쓴 남자, 신의 섭리에 도전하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인류의 기원과 생명의 역사를 완전히 바꾼 위대한 과학자 찰스 다윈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그는 어떻게 보잘것없는 자연학도에서 진화론이라는 혁명적인 이론을 제시하고 1500년 동안 이어진 창조론의 거대한 벽을 허물었을까요? 그의 극적인 삶의 전환점과 흥미로운 에피소드, 그리고 그를 둘러싼 충격적인 논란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찰스 다윈은 1809년 영국 슈롭셔의 부유한 가정에서 태어났다. 그의 아버지는 의사였고 그가 의학을 공부하기를 바랐다. 그는 에든버러 대학에서 의학을 공부했지만 해부학 수업을 듣고 충격을 받아 의학 공부를 포기했다. 그는 대신 케임브리지 대학에 가서 신학을 공부했고 목사가 되려 했다. 이처럼 그는 어린 시절부터 방황하며 자신의 진정한 꿈을 찾아 헤맸다. 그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전환점은 비글호에 탑승한 것이다. 1831년 22세의 나이에 그는 측량선 비글호의 무급 자연학자로 승선했다. 그는 5년간의 항해 동안 남아메리카와 갈라파고스 군도 등 전 세계를 탐험하며 수많은 동식물을 관찰했다. 그는 갈라파고스 섬에서 섬마다 다른 종류의 핀치새를 발견했고 이 새들이 모두 공통조상으로부터 진화했다는 가설을 세웠다. 이처럼 그는 항해를 통해 자신의 삶의 사명을 발견했다. 그는 5년간의 항해를 통해 얻은 방대한 자료들을 정리하며 자신의 이론을 발전시켰다. 그는 20년간 자신의 연구 결과를 비밀로 간직했다. 그는 자신의 이론이 교회의 권위를 흔들고 사람들에게 큰 충격을 줄 것을 두려워했다. 그는 극심한 불안감과 스트레스에 시달렸고 평생을 원인 모를 만성질환에 시달렸다. 이처럼 그는 위대한 과학자였지만 동시에 자신의 신념을 공개적으로 밝히기를 두려워한 나약한 인간이기도 했다. 하지만 그의 삶은 영광뿐만 아니라 인종차별에 대한 충격적인 논란을 가지고 있다. 다윈의 종의 기원이 출판된 후 그의 이론은 사회진화론이라는 이름으로 변질되었다. 사회진화론은 강한 인종이 약한 인종을 지배하는 것은 자연의 법칙이다라고 주장하며 제국주의와 인종차별을 정당화하는 데 사용되었다. 다윈은 사회진화론을 직접적으로 주장하지 않았지만 그의 이론이 인종차별의 명분으로 사용되었다는 점에서 비판을 받는다. 또 다른 논란은 그의 진화론이 모든 것을 설명할 수 없다는 것이다. 그의 이론은 생명체의 기원을 설명하지 못했고 인간의 의식과 도덕성의 기원에 대해서도 명확한 답을 제시하지 못했다. 그의 이론은 과학적 진리로 여겨지지만 동시에 불완전한 이론이라는 비판을 받기도 한다. 하지만 그는 자신의 연구 결과를 세상에 공개하기로 결심했다. 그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전환점은 또 다른 자연학자 엘프리드 월리스로부터 진화론에 대한 논문을 받은 것이다. 월리스의 논문은 다윈의 생각과 매우 유사했다. 다윈은 자신의 연구가 다른 사람에게 먼저 발표될 것을 두려워했고 결국 월리스와 함께 자신의 이론을 학회에 발표했다. 그리고 1859년 50세의 나이에 종에 기원한 The Origin of Species를 출판했다.
그는 이 책을 통해 모든 생명체는 자연선택이라는 과정을 통해 진화했다고 주장했다. 그의 주장은 당시 사회에 큰 충격을 주었고 종교계와 과학계의 뜨거운 논쟁을 불러일으켰다. 다윈은 이후 인간의 유래와 성선택 The Descent of Man and Selection in Relation to Sex를 통해 인간과 침팬지가 공통 조상을 가지고 있다는 주장을 펼쳤다. 그는 이 책을 통해 인간이 신의 피조물이 아닌 자연의 일부라는 혁명적인 생각을 제시했다. 찰스 다윈은 1882년 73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다. 그는 웨스트민스터 사원에 묻혔다. 이는 그가 생전에 신의 섭리에 도전했지만 결국 영국 최고의 과학자로 인정받았음을 보여주는 증거다. 그의 삶은 진실과 두려움 사이의 끝없는 투쟁을 보여준다. 그의 이야기는 오늘날까지도 우리에게 과학적 진리가 어떻게 세상을 바꾸는가에 대한 깊은 메시지를 전달한다.